안녕하세요, 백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리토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플리토라는 기업은 제가 한 몇 달 전에 한번 다루었던 기업인데요. 그때 다뤘던 이후로 어느 정도 조정되었다가 올랐다가 그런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 플리토라는 기업이 이제 한창 그때 한 삼월쯤 그때부터 조금씩 오르기 시작했던 이유가 네이버랑 뭐 계약 체결을 하고 또 아무래도 그와 관련된 또 호재들이 점점 조금씩 뜨면서 오르기도 했는데, 근데 제가 항상 이 주가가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어떤 호재가 나타나면 그 호재에 해당하는 만큼의 그 수치를 우리가 파악할 수도 없지만 항상 그 호재에 비해서 조금 더 오르게 되고, 항상 그 오른 가격대가 나타나면 그 가격대가 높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또한 매도세가 나와서 조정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수익이 올라갔을 때 빨리 이 빨간색으로 바뀌었을 때 수익을 내고 싶은 욕망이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많은 주주분들이 이제 매도를 하시기도 하시고요. 이게 좀 어느 정도 어차피 내려갈 게 보인다 해서 좀 시세 차익을 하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플러스 때 파는 거니까요. 뭐 돈을 버는 일에 나쁜 일은 없죠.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또 보유하시려고 하다 보면 이 회사가 정확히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대해서는 또 아셔야 하다 보니까 오늘 이 플리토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회사인지는 알아도 이 회사에 대해서 알고 투자는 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좀 까먹기도 하고, 또 이 회사가 돈을 잘 벌고 있는지 뭐 특별한 문제는 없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정리한 자료에 대해서 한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회사 소개를 하다 보면 언어 데이터 플랫폼 기업이거든요. 집단 지성 플랫폼을 통해서 수집된 언어 데이터를 검수하고 정지한 다음에 그 이 데이터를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요. 어, 일 차적으로 네이버 파파고처럼 우리가 영어, 중국어, 일본어, 러시아어 이런 걸 선택해서 어, 외국어를 번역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어, 기본으로 무료로 제공하는 서비스도 있기도 하고요. 돈을 주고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도 있긴 한데, 첫 번째 이 좋은 매출 구조라는 게 번역 서비스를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매출, 그리고 이 번역 서비스를 통해서 생성된 이 데이터를 에이아이 개발을 하기 위한 그런 아이티 tech 회사들한테도 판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역 서비스, 번역 플랫폼을 통해서 발생한 매출이 곧 그걸로 발생한 데이터로 이제 데이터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그런 데이터를 계속해서 개발하려고 하는 회사들한테 또 팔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좋은 매출 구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부터 정부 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 구축 사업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플랫폼을 연동해서 그런 다국어 번역 에이피아이 서비스로 수많은 대량 언어 데이터 구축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수많은 이커머스 사업, 콘텐츠 사업 모두 다 이제 적용 관련한 그런 사업들이거든요. 이런 에이아이를 데이터가 계속 쌓여야지 에이아이가 고도화될 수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어, 시간이 좀 필요한 산업이기도 합니다. 가장 이 플리토의 장점이란 것이 집단지성 플랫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집단지성 플랫폼을 활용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런 매출을 번역 데이터를 일으키기도 하고 데이터를 계속 계속 쌓아서 어, 제가 투자 포인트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글로벌 파트너사인 이제 구글, 텐센트, 네이버, 카카오 이런 아이티 기업들이 계속해서 아이티 그런 에이아이를 고도화시키기 위해서 플리토의 그런 데이터들을 계속해서 필요로 할 수밖에 없어요. 장기적으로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이제 매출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런 회사들이 파트너이기만 하지 뭐 매출이 얼마 주지 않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근데 이제 이런 회사들과 점점 협업을 맺으면서 이런 회사들이 결국은 이런 아이티 테크 회사들의 화두는 결국 에이아이를 고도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플리토의 이런 언어 데이터를 계속해서 필요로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장기적인 포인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적자를 기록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조금 상승하고 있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이제 한 천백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좀 많이 삼만 원대 찍고 다시 이만 초반으로 좀 급락하면서 다시 내려오긴 했는데, 어, 그 최근에 급락을 봤을 땐 이제 외국 투자 기관들이 좀 살짝 단기적으로 좀 이득을 취하려고 좀 장난을 좀 하신 것 같은데, 근데 회사의 근본적인 저희가 만약에 투자하신 분이 이런 장기적인 에이아이 데이터 산업의 추세를 보시고 투자하신 거라면 다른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이런 원래 주가 이런 변동성이 좀 중소형주들이 좀 더 크긴 한데, 이런 급락이 왔을 때 좀 사람이다 보니까 계속 흔들리긴 하거든요. 저, 저도 마찬가지로 좀 그렇더라고요. 육십, 칠십 퍼센트의 퍼센티지를 가져가다가 갑자기 급락이 오다 보니까 한 삼, 사십 퍼센트가 훅 증발해 버리니까 저도 좀 당황스러워서 좀 다시 알아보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근데 장기적으로 문제가 없고 계속해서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 이런 산업 추세적이나 이 데이터 산업 쪽에서도 이 플리토가 저희 나라에서는 독보적이기도 하고, 호주의 경쟁 회사 이제 어펜이라는 이 회사랑 비교했을 때 규모는 차이가 있지만 더 좋은 비즈니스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장기적으로 더 유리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을 때 회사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주요 제품군 사업 분야에는 이제 언어 빅데이터 전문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유저한테도 좀 사용할 수, 이제 좀 판매를 할 수 있고, 이제 기업 고객, 어, 제가 밑에 설명드릴 텐데 대부분은 이제 기업 고객한테 데이터를 판매하고 그런 데이터 산업 부분이 지금은 좀 큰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 읽으면 좀 다 지루하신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쟁사 어펜이라는 이런 회사한테 비즈니스 구조는 이제 이 회사는 어느 정도 플리토랑은 다르게 집단 지성보다는 좀 어느 정도 지식인들을 사용해서 인건비적으로 좀 더 인력 확장에 비해서 좀 부, 부담이 많은 상황이지만, 플리토는 이런 플랫폼 구조로 어느 정도 집단 지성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적 측면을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는 게 더 유리한 측면에 서 있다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음성 데이터가 필요한 고객이 증가에 따른 그런 매출이 계속 증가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씨제이 이엔엠이 이제 콘텐츠 산업 쪽으로 우리나라에서 정말 크게 잘 하고 있는데, 그런 백종원의 요리비책이나 윤종신의 탈, 탈곡기 등 이런 유튜버들이 점점 자막을 점점 추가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계속 해외에서도 그런 콘텐츠가 계속 해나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사업들이 이제 원래는 자막 그런 비용들이 좀 비싼데, 플리토 이런 자막 서비스가 이제 에이아이 기술을 점점 써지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저렴한 비용으로 하고 있다. 그래서 데이, 그런 지금은 이제 기업을 상대로 하는 이런 언어 데이터 매출 비중이 좀 큰데, 이런 유튜브나 콘텐츠 회사로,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넷플릭스나 왓챠, 오티티의 이런 서비스들의 그런 콘텐츠 서비스에도 이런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번역 서비스도 점점 커지고 있다고 보시면 장기, 장기적인 산업 추세는 정말 계속해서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회사가 좋고 장기적인 추세가 좋아도 이 주가의 변동성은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 떨어지면 좀 마음이 아프신 건 어쩔 수 없지만 어, 장기적으로 보시고 투자하신 거라면 음, 오히려 저는 이만 초반대 뭐 더 떨어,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어, 어느 정도 본인이 생각하신 가격대에서 어, 계속해서 가지고 가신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은 정리하면 그런 내용이었고요. 법인을 이제 봤을 때 미국하고 유럽도 법인 설립을 추진하고 있다고 나와 있고, 일단 중국하고 일본에는 법인 설립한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국가별 주요 고객 현황으로는 이제 미-, 중국에서는 가장 큰 텐센트, 바이두, 샤오미 테크 기업들, 그리고 일본엔 도코모, 그리고 미국, 유럽엔 뭐 구글, 노키아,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이 말고도 이제 홈, 이제 플리토 고객 파트너 회사는 뭐 이천 개가 넘어요. 현대, 엘지, 우리나라 대기업뿐만 아니라 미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와, 나와 있는 이름만 보시면 뭐 이와 동급 이하 모든 회사들 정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게나 많은 회사들과 거래하고 파트너십인데 매출은 아직 왜 오십몇 억이냐, 아직도 적자냐 하시는데 말 그대로 파트너, <laughs> 파트너뿐이에요. 고객이라고 해도 뭐 얼마 안 샀을 수도 있잖아요. 이 데이터 산업의 특성 자체가 에이아이 산업이 아직 도래하려고 하고는 있지만 이 시장을 점점 하기 위해서는, 커지기 위해서는 이런 언어 데이터를 조금씩 판매하고 그 데이터가 검증되고 그 검증된 데이터를 점점 더 정제하고 더 질 좋은 퀄리티 된 데이터가 점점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산업 특성상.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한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단기간에 이 주식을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제 보통 컨텐츠를 통해서 소개해드린 기업들은 정말 장기적 관점에서 지켜봐야 된다는 것이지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승부 볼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아니다. 이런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어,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려면 여러분들이 이 기업의 특성에 대해서 깊이 잘 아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는 거고요. 어, 또 플리토의 특성상 하나가 아시아어에 좀 이런 데이터가 많다는 것이거든요. 이제 이십오 개 언어에 대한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 중 아시아 언어에 대한 데이터가 전체 데이터의 육십칠 퍼센트 수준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시아 언어 특성이 이제 좀 유니크한 면이 있잖아요. 뭐 태국어나 뭐 베트남어 이런 유니크한 면이 있어서 좀 가치가 더 높은 편이기도 하거든요. 좀 유니크한 데이터를 이제 이 플랫폼을 통해서 다른 기업들보다 먼저 이 파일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 좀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어권 언어 쪽으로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은 있는데 아시아권 쪽으로 좀 독특하게 플리토가 애초부터 플랫폼을 통해서 잘 확보하고 있는 상태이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기 보고서를 제가 확인해 봤을 때 일단 제품 등의 현황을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판매 비중이 어, 내수 수출 합쳐서 거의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판매가 아직 플랫폼 서비스를 통한 번역 서비스보다 데이터 판매가 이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제가 파악, 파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판매하는 통로 보면 이제 비투지가 이제 정부, 그리고 비투비가 기업들한테 팔고 있는 건데 어, 정부 뭐 데이터 진흥원 막 이런 데 있잖아요. 정부 국책 국 그런 과제, 네, 그런 과제로 이제 뉴딜 댐, 뭐 데이터 댐 이런 거 찾는다고 그런 데이터를 계속 확보하기 위해서 최근에 공시에도 한 이십억 정도 수주했 그런 계약 공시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정부 기관한테 데이터 산업의 그런 좀 주기적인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 판매하고 있고요. 워낙 모든 나라가 이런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데이터를 계속해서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보니까 정부로 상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아이티 테크 기업들을 상대로 데이터를 계속 팔기도 하고, 씨제이 이엔엠이나 그런 유튜브 그런 콘텐츠 회사들한테 번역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번역 서비스나 에이아이 데이터를 할 수 있는 산업이다 보니까 고객사들이 워낙 무궁무진하고 산업도, 어, 정말 길게 보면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좀 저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회사들 중에서는 가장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렇고요. 어, 그래서 이제 주요 서비스는 언어 데이터, 이제 그런 데이터를 이제 이런 집단지성을 통해서, 어, 계속 데이터를 판매하고 있고요. 또 서비스 측면에서는 뭐 음식점에서 뭐 소비자들을 상대로 뭐 식당 가서, 어, 외국인 입장이다. 그러면 큐알코드 찍고 나 여기 있는 이제 주문서 번역해줘 하면 이렇게 그런 번역 서비스들, 그리고 오픈 에이피아이 이런 걸 통해서 플리토가 이제 다른 기업의 뭐 사이트랄까요? 그런 거에 이제 연결시켜놔서 계속해서 번역을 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소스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채널을 좀 다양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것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모든 게 결국에는 데이터를 모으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또 최근에 공시해놨던 게 이제 운영 자금으로 이제 백억 원을 전환사채 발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백억 원 정도 되는데, 아, 연구개발 및 신규 데이터 구축이라고 하니까 사실 이 플리토 입장에서는 지금 이 에이아이 고도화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어, 왜냐면 저희 사람들 자체도 음, 대화를 하다 보면 잘 못 듣는 순간도 있고, 근데 에이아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이랑 수많은 나라의 사람들이랑 대화를 해야 되는 그런 기계잖아요, 에이아이가. 근데 에이아이를 고도화시키려다 보면 우리가 어물어물거리는 말, 어린아이의 말, 나이가 많은 사람의 그런 말투나 수많은 언어를 알아듣기 위해서는 수많은 데이터가 수많은 시간을 거쳐서 필요하기 때문에 어, 지금은 투자의 시간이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백억 원을, 어, 인력 확보의 문제나 뭐 연구 개발하기 위해서 이런 플랫폼에 지급되는 그런 수많은 수수료 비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수료나 그런 쪽에 투자를 위해서 하는 비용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근데 이런 전환사채도 한 사, 오 년 동안 나눠서, 어, 좀 그런 시간 동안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시장에 한 번에 막 전환사채 발행해서 우리 주가, 주식 비중이, 투자자들 주식 비중이 너무 희석돼서 폭락 오는 거 아니냐, 그거는 저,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래도 시간차를 두고 좀 반영될 것 같기도 해서요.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회사의 투자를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웬만한 회사는 그런 언어 솔루션으로 뭐 게임 회사든 그냥 어떤 회사든 이제 자신만의 플랫폼을 가지고 자신만의 그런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언어 데이터 서비스가 꼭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파트너 회사들 있다, 그 보여드린 거고, 뭐 유튜브 영상 자막 번역 서비스로 이제 백칠십삼 개국 천만 이상의 사용자가 플리토를 통해서 이용하고 있어요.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플리토 재무제표 확인하시면 어, 이제 연으로 봤을 때는 이제 십육 년에 십사, 이십이, 삼십오, 이십오 해서 작년까지 오십팔억까지 컸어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판매 관리 비용에서 급여가 좀 차지하기도 하고 지급 수수료, 이런 플랫폼을 계속 쌓고 데이터를 쌓는 과정 중에서 이런 지급 수수료가 꽤 많이 발생하는 그런 축이 있습니다. 결국엔 인건비하고 데이터를 확장하기 위한 그런 지급 수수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이 좀 계속해서 지속되어야지 데이터를 계속해서 잘 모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매출액도 이제 분기, 분기별로 봤을 때 올해 삼월 유월만 봤었을 때 한 사십육억 정도 되거든요. 작년 상반기 비해서 훨씬 넘었고 작년 한 해 매출 오십팔억에 근접할 정도로 매출은 많이 성장한 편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매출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음, 회사는 일을 잘하고 있는 것 같, 같아요. 그리고 이 적자 언제 벗어나? 어, 근데 이 적자에 너무 좀, 어, 집착을 좀, 물론 흑자 되면 좋은데 사실 이 빨갛다고 일을 잘 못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 사실 이 기업의 투자를 효율적으로만 한다면 또 괜찮은 건데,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예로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테, 테슬라 재무제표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요즘에 테슬라가 하늘을 찌르고 있잖아요. 천슬라. 그래서 테슬라가 사실 이, 제가 이거는 이제 원래 재무제표가 달러로 돼 있는데 제가 원화로 환산한 걸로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한 이제 단위가 억이다 보니까 백억, 천억, 조, 이십오조. 이천십팔 년에 매출이 이십오조, 십구 년에 이십팔조, 그리고 이십 년에 삼십칠조로 확 뛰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영업이익을 보시면 테슬라가 이천십구 년까지 적자였어요. 테슬라가 생긴 지 꽤 좀 오랜 됐기도 했는데, 근데 여러분이 테슬라는 옛날부터 테슬라 테슬라 하셨잖아요. 사실 근데 그런 테슬라도 십구 년까지 적자였다는 얘기입니다. 본격적으로 매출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한 게 이십 년에 이제 한 번에, 물론 영업이익이 한 번에 이조로 뻥 뛴 거예요. 작년에만 이제 십팔 년만 해도 마이너스 사천억, 십구 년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팔백억. 물론 이 적자 구간이 확 줄어들죠. 이때부터 아, 얘가 돈이 진짜 몰리는구나. 그래서 또, 그래서 십팔 년에서 십구 년, 십구 년에서 이십 년 이 구간부터 투자자들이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이제 생, 그 투자를 꽤 늘렸던 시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테슬라 열풍이 왔을 때 그 시점이 아마 이십 년 실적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할 때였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 분기 실적을 삼월, 유월, 구월을 봤을 때, 어, 매출이 어마어마하죠. 백억, 천억, 십조, 십이조, 십이조, 그리고 유월, 이게 분, 연이 아니라 분기예요. 삼월 분기에 십이조, 유월에 십사조, 구월에 십육조. 지금 연이 아니라 분기마다 진짜 엄청난 역사를 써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어, 어, 삼월에만 육천구백억, 유월에 어, 일 점 오조, 백억, 어우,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삼월, 유월, 구월만 해도 이렇게 엄청난 영업이익과 매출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 주가가 하늘을, 이제 하늘을 찌를 듯처럼 계속 그렇게 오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테슬라 주가가 지금 천이백조를 넘어갔죠. 거의 천삼백조에 육박합니다. 근데 테슬라 주가를 보면 되게 재밌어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물론 오르긴 조금씩 오르다가 내리기도 하는데, 어, 최근에 이렇게 이천십구 년에 흑자 전환할 때부터 미친 듯이 폭발하게 오르기 전에는 어, 사람들이 그만큼, 이, 왜냐면 이 적자 구간이 점점 길어지고 하니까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테슬라가 빛을 발할 것을 또 몰랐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이 회사가 점점 전기차, 미래 전기차 산업은 맞고 그 보유하고 있는 기술은 확실하니까 그런 장기적인 추세를 보고 투자하신 분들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가져간 거거든요. 그런 대표적인 회사가 이제 베일리 기포드라고 이제 영국의 진짜 오래된 영국 투자 회사예요. 되게 유명한 회사거든요. 베일리 기포드라고. 테슬라 수익률이 이제 팔백구십 배예요. 팔백구십 배. 이 팔백구십 배를 가져가려고 정말 이, 그 옛날부터 가져가, 가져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 엄청난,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부정하고 왜 투자하냐, 위험하지 않냐 이러한 순간에 넣어서 팔백구십 배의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이 팔백구십 배면 일억을 넣었으면 팔백구십억을 가져가는 어마어마한 투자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투자금을 가져가는 거는 아무한테나 허락된 게 아니거든요. 그만큼 미래를 먼저 내다보는 것도 중요한데 그 미래에 내다본 그 결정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끊임없이 이 회사에 대해서 분석하고 이 산업에 대해서 계속해서 체크하고 알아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같은 경우도 한 플리토를 만 원대부터 계속 모아가고 있는 사람인데, 어, 근데 계속 이게 오르다 보면 팔고 싶어요, 사람이. 근데 이것을 계속해서 이제 팔지 않고 이 장기적 추세를 보고 계속 투자하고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미래에 대한 그런 산업 특성을 계속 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동기부여로 이제 테슬라에 대한 그런 케이스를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보통 이런 성장성을 크게 가지고 재무제표 베이스보다는 이제 미래 성장성이 너무나도 기대되는 회사들이잖아요. 라온피플이나 플리토나 뭐 이런 제이엘케이나. 그렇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은 이제 보통 어느 정도 적자 구간이 점점 커지고 투자 비중이 커지, 투자의 그런 흐름이 워낙 필요한 기업들이다 보니까 이런 긴 추세를 가져다가 어느 순간 이제 점점 에이아이 고도에 좀 근접해 있다. 그리고 플리토도 어느 정도 뭐 수수료 지급이나 인건비 많은 투자를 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플랫폼을 가지고 그런 자동 수익화를 하기 위한 그런 어느 정도 틀을 가, 가졌다. 그런 어느 정도 그런 단계가 있을 거예요. 이제 테슬라처럼 고도의 수익을 내기 위한 그런 접점이 있을 거거든요. 그런 접점이 다가왔을 때 이런 주식도 회사의 가치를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그때 어느 정도 이런 순간이 오지 않을까. 이런 순간은 아무도 모르죠. 어, 하지만 확실한 거는 이제 회사의 매출 규모나 이런 아직 에이아이 산업의 시대를 이제 산업적인 그런 흐름을 분석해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 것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장기 투자하는 그런 이유이기도 한데 어느 정도 시간을 기다려야만 한다. 그리고 이 장기적으로 시, 이런 특성이 확실한데 저는 돈이 많이 없거든요, 아직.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단기간에 많이 빨리 오르지 않은 건 답답할 수 있지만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십억, 오십억, 백억을 이제 넣고 싶지만 어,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그 많은 돈은 없지만 한 최소 삼 년, 사 년, 오 년 동안은 더 아직 사람들이 알지 못할 때 저렴한 주식으로 쌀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하면 또 오히려 우리에게 더욱더 큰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하니까 어, 베일리 기포드가 테슬라를 아무도 모를 때 그렇게 싼 값에 모아가서 팔백구십 배의 수익을 냈었, 냈었던 것처럼 저희도 플리토를 한 최소 열 배, 이십 배, 삼십 배, 사십 배, 오십 배 이상의 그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어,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최근 제가 쿠팡도 하나 보여드린 건데 지금 쿠팡이 이제 인터넷 이커머스 산업에서 엄청나게 돈을 쓸, 쓰라고 있어요. 정말 간단한 지표로 아파트, 저희 아파트 하나 올라가다 이제 저는 계단으로 올라가는데 층을 하나하나 올라, 올라가다 보면 요즘은 쿠팡 프레시, 로켓 배송 그런 상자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만큼 그런, 어, 가정에서도 쿠팡을 이제 식재료를 쿠팡을 많이 사용하기도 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그런 걸 사용하시다 보면 쿠팡의 이제 침투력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쿠팡 매출도 이제 억 단위로 지금은 미국에 상장돼 있는데 억, 한국 억 단위로 환산해 봤을 때 어, 백억, 칠조, 십구 년에 매출이 칠조, 그리고 이십 년에 십사조, 두 배 껑충 뛰었죠. 근데 영업이익은 적자예요.
근데 매출은 미친 듯이 커가고 있습니다. 어, 이 번 돈 다 어디다 쓰냐. 어, 지금 공장 어마어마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제 쿠팡이 혁신적인 로켓 배송이잖아요. 로켓 배송을 할 수 있는 게 전국의 물류 체인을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잘 짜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산 capa나 그런, 그런 쿠팡 이제 또 이커머스다 보니까 사실 테크 기업이기도 하니까 그런 인력이나 그런 플랫폼의 완성도를 위해서 이렇게 투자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나 아마존이나 이런 기업들은 이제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이 적자가 나더라도 매출 규모는 점점 커지면서 어, 투자 공격적인 미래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쿠팡이나 테슬라나 그런 이런 적자의 시간을 오랫동안 가져가더라도 매출은 점점 커지면서 결국에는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결국 테슬라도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좋은 결과를 반영했던 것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결론을 내리면 플리토라는 기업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혜를 많이 받을 것 같고 좋은 기업이긴 한데 어, 단기적으로 승부할 수 있는 기업은 아니다. 그리고 어, 아무래도 꾸준히 모아가면 장기적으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투자는 여러분들이 이제 결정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무조건 제 말이 맞다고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제 말이 맞는지 또 한번 구독자분들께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이제 이런 기업들이 있다는 거를 그냥 한번 아시고 투자하기 전에 꼭 검토해 보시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무조건 장기적인 관점에서 여유, 여유 자금을 하셔야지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할 매수하시면서 이렇게 장기적으로 지켜보면 좋은 기업이 있다, 이렇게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